나는 지금 하나의 질문 앞에 서 있다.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이 물음은 철학자들만의 것이 아니다. 물리학자들 역시 같은 질문을 던져왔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인류는 마침내 그 답의 열쇠를 발견했다. 바로 힉스 입자였다. 힉스 입자. 이 작은 존재가 우주 전체의 생명과 물질에 질량을 부여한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나는 깊은 전율을 느꼈다. 이것은 단순한 과학적 발견이 아니었다. 존재 자체의 근본 원리에 대한 계시였다. 상상해보자. 만약 힉스 입자가 없었다면 어떻게 될까? 우주의 모든 입자들은 질량이 없는 채로 빛의 속도로 영원히 떠돌아다닐 것이다. 서로 결합할 수도 없고 원자를 형성할 수도 없으며 당연히 분자도 세포도 생명체도 존재할 수 없었을 것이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생각하고 존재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힉스 입자라는 작은 존재 덕분이라는 깨달음 앞에서 나는 우주의 신비로움에 압도당한다. 현대 물리학의 표준 모형에 따르면 우주는 열여섯 개의 기본 입자로 구성되어 있다. 여섯 개의 쿼크, 여섯 개의 렙톤, 그리고 네 개의 매개 입자가 바로 그것이다. 하지만 이 모든 입자들이 왜 서로 다른 질량을 가지는지는 오랫동안 미스터리였다. 천구백육십사 년 영국의 이론 물리학자 피터 힉스는 혁명적인 가설을 제시했다. 우주 전체에 보이지 않는 장이 펼쳐져 있고 이 장과 상호작용하는 정도에 따라 입자들이 질량을 얻게 된다는 것이었다. 이것이 바로 힉스장이다. 힉스장을 이해하기 위해 나는 종종 당밀이 가득한 수영장을 상상한다. 이 수영장에서 헤엄치는 사람들이 바로 입자들이다. 어떤 사람은 당밀과 강하게 상호작용하여 움직임이 느려지고 이것을 우리는 질량이 크다고 인식한다. 반면 어떤 사람은 당밀과 전혀 상호작용하지 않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바로 광자처럼 말이다. 이 비유는 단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존재의 근본적 원리가 숨어 있다. 우리가 무겁다고 느끼는 것, 저항을 느끼는 것, 이 모든 것이 실제로는 보이지 않는 힉스 장과의 상호작용 때문이라는 것이다. 이천십이 년 칠월 사일 스위스 제네바의 CERN에서 역사적인 발표가 있었다. 대형 강입자 충돌기를 통해 힉스 입자의 존재가 확인되었다는 것이었다. 이 순간 인류는 물질과 생명의 기원에 대한 가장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얻었다. 하지만 나는 이 발견이 단순히 과학적 성취에 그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힉스 입자의 발견은 우리에게 존재 자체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다. 우리는 혼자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우주 전체에 펼쳐진 보이지 않는 장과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며 존재하고 있다. 빅뱅 직후 우주가 극도로 뜨겁고 에너지가 높았던 시절, 모든 입자들은 질량이 없었다. 그들은 빛의 속도로 자유롭게 움직였고 서로 결합할 수 없었다. 하지만 우주가 팽창하고 온도가 내려가면서 힉스 장의 대칭성이 깨지기 시작했다. 이 순간을 나는 우주의 각성이라고 부르고 싶다. 마치 물이 얼음으로 변하면서 특정한 구조를 갖게 되듯이 힉스장이 특정한 값을 가지면서 입자들에게 질량을 부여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물질 세계의 탄생이었다. 생각해보면 놀라운 일이다. 우주 초기의 완벽한 대칭성이 깨지면서 다양성이 생겨났다. 서로 다른 질량을 가진 입자들이 등장했고 이들이 결합하여 원자를 만들고 분자를 만들고 결국 생명체를 만들어낸 것이다. 만약 힉스장이 없었다면 우주는 영원히 균일하고 단조로운 상태로 남아있었을 것이다. 변화도 성장도 생명도 없는 세계 말이다. 하지만 힉스장의 존재로 인해 우주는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이 되었다. 나는 이것을 우주의 창조적 원리라고 부른다. 완벽한 대칭성을 깨뜨림으로써 새로운 가능성을 창조하는 힘. 이것이 바로 힉스 메커니즘의 본질이다. 힉스 입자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또 다른 진실이 있다. 바로 상호작용의 중요성이다. 입자들은 혼자서는 질량을 가질 수 없다. 오직 힉스 장과 상호작용할 때만 질량을 얻을 수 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의 존재에도 깊은 시사점을 준다. 우리 역시 혼자서는 완전할 수 없다. 우리는 끊임없이 주변 환경과 다른 사람들과 그리고 보이지 않는 우주의 힘들과 상호작용하며 성장한다. 힉스 입자가 보여주는 것처럼 상호작용이야말로 존재의 핵심이다. 톱쿼크는 힉스 장과 강하게 상호작용하기 때문에 매우 무겁다. 반면 광자는 힉스 장과 전혀 상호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질량이 없다. 이 사실을 묵상하다 보면 우리 인간도 어떤 것과 상호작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본질이 달라진다는 깨달음을 얻게 된다. 우리가 사랑과 상호작용하면 사랑스러운 존재가 되고 지혜와 상호작용하면 지혜로운 존재가 된다. 마치 입자들이 힉스 장과 상호작용하여 질량을 얻듯이 우리도 높은 차원의 에너지와 상호작용하여 더 깊은 존재가 될 수 있다. 힉스 입자의 발견은 또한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것의 실제성을 일깨워준다. 힉스장은 직접 관찰할 수 없지만 그 효과는 우주 전체에서 확인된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도 보이지 않지만 실제하는 많은 힘들이 작용하고 있다. 의식, 사랑, 지혜, 직관, 이런 것들은 물질적으로 측정할 수 없지만 우리 존재에 근본적인 영향을 미친다.
힉스장이 물질에 질량을 부여하듯이 이러한 보이지 않는 힘들이 우리 삶의 의미와 깊이를 부여한다. 나는 종종 생각한다. 우리가 힉스 입자를 발견했다는 것은 우리 자신이 이미 그와 같은 창조적 원리를 내재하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 우리가 새로운 것을 창조하고 변화를 일으키고 성장할 수 있는 것도 우리 안에 힉스 메커니즘과 같은 창조적 힘이 있기 때문일 것이다. 힉스 입자 연구에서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힉스장은 우주 전체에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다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가 우주 어디서나 동일한 물리 법칙을 적용할 수 있는 이유다. 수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지구에서나 먼 은하에서나 물리 법칙은 동일하다. 이것은 우주의 근본적 통일성을 보여준다. 겉으로는 무수히 다양해 보이는 세상이지만 그 밑바탕에는 하나의 통일된 원리가 작동하고 있다. 이 깨달음은 우리에게 깊은 위안을 준다. 우리는 혼란스럽고 무질서해 보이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완벽한 질서와 조화가 있다는 것을 힉스 메커니즘을 이해하면서 나는 변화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얻었다. 힉스 장의 대칭성이 깨지면서 다양성이 생겨났듯이 우리 삶에서도 완벽해 보이는 균형이 깨질 때 새로운 가능성이 열린다. 때로는 우리가 안주하던 상태를 벗어나야 한다. 마치 입자들이 대칭적인 상태를 벗어나 질량을 얻었듯이 우리도 편안한 영역을 벗어날 때 진정한 성장을 경험할 수 있다. 힉스 입자의 발견이 우리에게 주는 또 다른 교훈은 인내의 가치다. 피터 힉스가 천구백육십사 년에 이론을 제시한 후 실제로 힉스 입자가 발견되기까지 사십팔 년이 걸렸다. 이 긴 시간 동안 수많은 과학자들이 의심과 좌절을 겪었지만 결국 진실은 밝혀졌다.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추구하는 진리나 꿈이 당장 실현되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해서는 안 된다. 힉스 입자처럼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모습을 드러낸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끝까지 탐구하는 용기와 인내다. 힉스 입자 연구 과정에서 과학자들은 거대한 협력의 힘을 보여주었다. CERN의 대형 강입자 충돌기는 전 세계 수천 명의 과학자들이 협력하여 만든 결과물이다. 한 사람의 천재가 아니라 집단 지성의 힘으로 우주의 비밀을 풀어낸 것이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한다. 개인적인 깨달음도 소중하지만 함께 협력할 때 더 큰 진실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이다.
힉스 입자가 모든 입자의 질량을 부여하듯이 우리의 집단적 노력은 개인을 넘어서는 더 큰 의미를 창조할 수 있다. 힉스 입자의 발견은 또한 우리에게 겸손함을 가르친다. 우리가 우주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은 전체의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 힉스 입자를 발견했다고 해서 우주의 모든 비밀을 풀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 겸손함은 우리 삶에도 적용된다. 우리가 아무리 많이 안다고 해도 여전히 모르는 것이 훨씬 많다. 이 사실을 인정할 때 우리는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유지할 수 있다. 나는 힉스 입자를 생각할 때마다 존재의 신비로움에 감탄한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있다는 것, 이것 자체가 우주적 기적이다. 빅뱅 이후 백삼십칠억 년의 시간을 거쳐 수많은 우연과 필연이 겹쳐서 마침내 우리라는 존재가 탄생했다. 그리고 우리는 단순히 존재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우리는 자신의 존재를 인식하고 우주를 탐구하며 힉스 입자와 같은 근본적 진실을 발견할 수 있다. 이것은 우주가 자기 자신을 인식하는 방법이다. 우리를 통해서 힉스 입자가 물질의 질량을 부여하듯이 우리는 우주의 의미를 부여한다. 우리의 의식, 우리의 사랑, 우리의 창조적 활동을 통해 우주는 단순한 물질의 집합체가 아니라 의미 있는 존재가 된다. 이제 나는 힉스 입자에서 배운 지혜를 일상에 적용해 보려 한다. 모든 것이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는 주변의 모든 존재들과 더 깊이 연결되려 노력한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 내가 경험하는 모든 상황, 내가 마주하는 모든 도전, 이 모든 것들이 나의 힉스장이다. 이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나는 더 깊은 존재가 될 수 있다. 힉스 입자가 우주 전체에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듯이 우리 안에도 창조적 잠재력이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새로운 가능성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중요한 것은 이 힘을 인식하고 활용하는 것이다. 힉스 장과 상호작용하는 입자처럼 우리도 주변의 긍정적 에너지와 상호작용할 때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다. 나는 또한 힉스 입자에서 배운 인내의 지혜를 실천하려 한다. 진정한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는다. 사십팔 년 만에 발견된 힉스 입자처럼 우리의 성장도 긴 시간과 끈기를 필요로 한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우리만의 힉스 입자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것은 우리 안에 숨어있던 진정한 자아일 수도 있고 우리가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독특한 재능일 수도 있다. 힉스 입자의 발견이 물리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듯이 우리도 자신만의 발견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끝까지 탐구하는 자세를 잃지 않는 것이다. 우주는 여전히 무수한 비밀을 품고 있다. 힉스 입자의 발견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서도 하나의 깨달음이 끝이 아니라 더 깊은 탐구의 시작이어야 한다. 나는 힉스 입자를 생각할 때마다 우주와 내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 내 몸을 구성하는 모든 원자들이 힉스 장과 상호작용하고 있고 이를 통해 나는 물질적 존재로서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다. 하지만 나는 단순한 물질 덩어리가 아니다. 나는 의식을 가진 존재이고 사랑할 수 있는 존재이며 창조할 수 있는 존재다. 힉스 입자가 물질의 질량을 부여했다면 무엇이 나에게 의식을 부여했을까? 이 질문 앞에서 나는 다시 한번 우주의 신비로움에 경탄한다. 아직 과학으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영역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경이로움이야말로 진정한 우주의 선물이라는 것을. 힉스 입자의 발견은 우리에게 과학과 영성이 분리된 것이 아니라는 깨달음을 준다. 물질의 근본을 탐구하다 보면 결국 존재의 신비에 도달하게 된다. 과학적 탐구와 영적 탐구는 서로 다른 길로 보이지만 결국 같은 진실을 향해 나아간다. 이제 나에게 질문한다. 나는 무엇과 상호작용하며 살고 있는가? 나의 힉스장은 무엇인가? 나에게 진정한 질량을, 진정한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무엇인가? 나는 또한 질문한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힉스장이 되고 있는가? 나와 상호작용하는 사람들이 더 깊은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돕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나는 질문한다. 나는 우주의 창조적 원리를 내 삶에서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힉스 입자가 보여준 상호작용과 변화의 지혜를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